안녕, 꿈나라 33TV의 여자 도둑가족 시작합니다. 오, 자, 엄마 아빠 왔어요. 저희 지금 뭐 하고 왔어요? 그래? 네. 이거는 내 거 여기에다가 둬야지. 야야야, 선물 줄거 아니야? 난 괜찮아. 이건 내 거. 야, 그럼 이건 내 거야. 오케이, 오케이. 거기 가자. 오케이, 오케이. 나 근데 여기서 한 개 버리고 싶은데 어떡하지? 버리고 싶어? 응. 그러면, 오케이, 버려. 버린다. 자, 이제 우리 가자. 우리는 여기서 옹기종기 하자고요. 엄마 좋아요. 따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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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박. 오, 와, 이런 이야기들이 있네. 자, 일단은 이건 이미 지났어. 그래? 이런 걸 해야지. 이런 것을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. 어떡하지? 아, 그래. 오, 나 진짜 똑똑한데? 야, 너 진짜 똑똑하다. 그치? 우와, 야, 진짜 똑똑해. 야, 너무 작아, 그냥. 됐어, 됐어. 됐지? 응. 일단 여기 살포시 올려놓고, 자, 살금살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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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이렇게 가야 될 거지. 이래야지. 아, 힘들다. 야, 빨리, 빨리 숨어. 아, 잠깐. 뭐야? 이게 뭐지? 오, 이런 게 있구나. 야, 빨리 먹자. 맛있다. 아, 얘들도 먹이고. 맛있네. 맛있다. 빨리 빨리 먹어. 올 것 같잖아. 아니, 알겠어. 응. 아, 근데 아까 경찰 소리 들었다고 하지 않았어? 아, 그거? 누가 우리 장난치려고 실수로 한 건가 봐. 그래? 응. 야, 빨리 빨리. 여기 있어. 오케이, 오케이.
도도도 도도도. 빨리빨리, 여기는 어디가 있을 때가 아니야. 그래? 응. 오케이. 자, 아니, 여기 누가 다 먹었어? 아이, 경찰 신고해야지. 야, 빨리 빨리 빨리. 빨리 최대한 먹고 하자. 자, 한편.
청소기 소리가 너무 큽니다.
아, 아니야. 아니야. 진짜 하고 있다고. 아, 맛있겠다. 여기 우리 뭐 팀 있어? 그럼 여기서 먹으면 돼. 안녕하세요. 아, 그렇지요. 여기 공짜로 오늘 해주던데. 아, 네네네. 그거 말이 맞아요. 그쵸? 그럼 저 여기 좀 있어도 돼요? 하트 모양. 오. 자, 뭐지? 아, 뭐 먹지? 아이, 뭐, 다 시켜. 나 그럼 진짜 그래도 돼? 응. 자, 여기 앉아서 먹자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맛있네. 하나, 둘, 셋, 넷, 셋, 넷. 아니, 나만 왜 이렇게 흘리는 건데? 나도 안 줄래. 아이, 참. 민초도 나 좋아해. 사실 전 안 좋아합니다. 아, 여기요. 아, 네, 고맙습니다. 찡, 찡, 찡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많아, 여기. 아니? 그랬나? 아니, 접시가 왜 이렇게 많아요? 예, 이렇게 이런 건 버려야겠네. 아, 진짜 많이 먹었네. 이제 뭐 할까, 우리 자기? 응, 하고 싶은 거 다 해. 뭐야, 이거? 재밌는데, 이거? 나 이거 할래. 그래. 유후. 재밌는데? 이야. 스톱, 스톱. 어? 이게 뭐지? 잠깐만요. 자, 여기에서 보고 싶거든요. 이게 뭐야? 이거 왜 이래? 잠깐만. 가려봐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왜 이래요, 정전? 다시 내면 어떻게 돼? 다시 너무 어? 야, 뭐야 이게? 야, 왜, 빨리 빨리. 여보, 아, 자기야, 같이 가. 이 하트 뭐지? 아주 신기하네. 삐용 삐용. 엄마 뭐 하고 있어요? 아니 이게 뭐 아주 신기하다니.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가면 안 되죠. 왜 안 돼? 아니 경찰 소리가 곧 오잖아요. 경찰이 곧 있으면 올 것 같다고요. 뭐? 빨리 빨리 준비해야겠네. 왜? 그럴까요? 자, 우리 가방. 자, 내 가방. 자, 내 것까지. 빨리. 아, 진짜. 일단은, 아, 진짜. 우리는, 쓰면 안 되는 게. 야, 우리 많잖아. 네, 아, 엄마 좀 비켜봐요. 나 이렇게, 오케이.
아, 이거 못하네. 미안해. 행. 왜? 이건, 나 이것도 버릴래. 그래. 빨리빨리. 우리만 증거를 다 없애야 돼. 그래. 여기나 잠깐. 너 여기. 자, 빨리빨리. 엄마 빨리. 아니, 알겠어. 아, 아니, 이걸 어쩐다. 쟤는 여기. 아, 이것도 안 놓치네. 안 되겠다. 아, 여보. 왜? 여기 안 들어가요. 어머, 다 됐네. 삐용, 삐용. 아, 다 가까워지고 있어. 어떡하지? 그럼, 안녕.